대한민국은 바닥 난방 문화, 창문 틈으로 들어와 살을 에이는 듯한 우풍, 오래된 집 난방이 부실한 거실, 냄새나는 가스, 비싼 기름, 산소를 태우는 화석연료, 이제 잊어버리세요. 대한민국 난방 문화의 쾌거, 환경친화적 쾌적 난방.
이젠 원적외선 복사열로 난방하십시오.
자연광물 소재를 응집한 광원 발열체와 광원 패널 전격 채택. 패널과 발열체 사이의 간격이 없는 일체형으로 열 에너지를 빠르고 쉽게 증폭시켜 열을 멀리까지 전달, 열 효율을 높이는 신개념 난방. 적외선 촬영 시 눈으로 확인되는 놀라운 발열. 그동안 가스나 석유, 냄새와 소음으로 스트레스였다고요. 이제 소음 NO, 냄새 NO. 조용하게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따뜻함은 구석구석까지 기막히게.
바닥 난방이 있다 해도 우풍 때문에 공기가 차서 겨울나기가 힘들었던 분들, 오래된 상가나 건물 등 어디나 이젠 냄새 없고 소음 없고 깨끗한 웰빙 난방, 이젠 뮤내추럴히터로 꼭 바꾸십시오.
창문 열기도 싫은 추운 겨울철, 환기를 자주 안 해 찜찜하셨죠? 이젠 난방은 기본! 공기 중 떠다니기 쉬운 각종 세균 걱정 덜어주는 항균 효과까지 덤으로 깊은 산속 숲속에서 나오는 음이온까지 탕탕! 머리 아프지 않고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맑고 깨끗한 웰빙 난방. 2013년형 신개념 뮤내추럴히터. 난방의 개념을 바꿔라. 이제 겨울 난방의 핵심은 웰빙, 그리고 효율. 환경 친화적 쾌적 난방, 열 효율이 좋은 신개념 히터 뮤내추럴히터.
건강한 웰빙 난방입니다.
이제 난방은 기본, 공기 중 떠다니기 쉬운 각종 세균 걱정 덜어주는 항균 효과까지 덤으로 깊은 산속 숲속에서 나오는 음이온까지 탕탕! 머리 아프지 않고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맑고 깨끗한 웰빙 난방.
겨울에는 환기를 자주 하기 힘드니까 실내 공기가 답답하고 안 좋은데 항균 효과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하루 종일 때도 머리가 아프지 않으니까 항상 기분이 좋더라고요.
매우 안전합니다.
겨울철 화재 늘 조심스러우셨죠? 뮤내추럴히터와 기존 자사 제품에 동시에 종이를 넣어보면 뮤내추럴 히터에만 불이 붙지 않는 모습 확인. 물을 부어도 지독한 연기가 뿜어져 나오지 않는 획기적인 안전성. 특수 방사 패널로 빛이 없어 눈부심이 없고 시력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 안전한 난로.
열 효율이 뛰어납니다.
우풍이 심해 줄줄 새는 연료비, 겨울만 되면 난방비 폭탄. 이제 뮤내추럴히터로 난방해보세요. 자연광물 소재로 응집한 광원 발열체와 광원 패널 전격 채택. 패널과 발열체 사이의 간격이 없는 일체형으로 열 에너지를 빠르고 쉽게 증폭시켜 열을 멀리까지 전달, 열 효율을 높이는 신개념 난방.
네, 저희 아카데미는요, 중앙 난방시설이라 보조 난방이 항상 필요하거든요. 근데 석유나 가스는 머리가 아플 때나 번거로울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써보니까요, 전기만 꽂으면 되고 열 효율도 좋고요. 너무 따뜻해서 굉장히 만족합니다.
편리해서 더욱 좋습니다.
영하의 강추위에 켜고 오래 기다려야 하는 난방과 달리 켜자마자 후끈후끈 뜨거워지는 기분 좋은 난방. 별도의 연료를 구매해서 넣을 필요가 전혀 없고 관리도 쉬운 뮤내추럴히터.
장시간 퍼머를 한다든가 이러면 우리가 이제 저거에 대해서, 저 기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게 좀 건강까지 챙겨서 가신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풍이 심한 오래된 주택, 학원, 사무실 등 보조 난방이 필요한 곳, 사람이 많이 드나들어 열효율이 떨어지는 식당이나 매점, 매장에서도 깨끗한 환경이 중요한 헬스클럽, 요가학원 등 운동체육 시설에서도 이젠 웰빙 난방, 건강 난방, 열효율 좋은 뮤내추럴히터로 달라지세요. 창문 틈으로 들어와 살을 에이는 듯한 우풍, 오래된 집, 난방이 부실한 거실, 냄새나는 가스, 비싼 기름, 산소를 태우는 화석연료, 이젠 잊어버리세요. 대한민국 난방문화의 최고, 환경친화적 쾌적 난방.
이젠 원적외선 복사열로 난방하십시오.
자연광물 소재를 응집한 광원 발열체와 광원 패널 전격 채택. 패널과 발열체 사이의 간격이 없는 일체형으로 열 에너지를 빠르고 쉽게 증폭시켜 열을 멀리까지 전달, 열 효율을 높이는 신개념 난방. 적외선 촬영 시 눈으로 확인되는 놀라운 발열. 그동안 가스나 석유, 냄새와 소음으로 스트레스였다고요. 이제 소음 NO, 냄새 NO.
건강한 웰빙 난방입니다.
창문 열기도 싫은 추운 겨울철, 환기를 자주 안 해 찜찜하셨죠? 이젠 난방은 기본! 공기 중 떠다니기 쉬운 각종 세균 걱정 덜어주는 항균 효과까지 덤으로 깊은 산속 숲속에서 나오는 음이온까지 탕탕! 머리 아프지 않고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맑고 깨끗한 웰빙 난방. 2013년형 신개념 뮤내추럴히터. 난방의 개념을 바꿔라. 이제 겨울 난방의 핵심은 웰빙 그리고 효율.
환경 친화적 쾌적 난방, 열효율이 좋은 신개념 히터 뮤내추럴히터.
열효율이 뛰어납니다.
우풍이 심해 줄줄 새는 연료비, 겨울만 되면 난방비 폭탄. 이젠 뮤내추럴 히터로 난방해보세요. 자연광물 소재로 응집한 광원 발열체와 광원 패널 전격 채택. 패널과 발열체 사이의 간격이 없는 일체형으로 열 에너지를 빠르고 쉽게 증폭시켜 열을 멀리까지 전달, 열 효율을 높이는 신개념 난방.
편리해서 더욱 좋습니다.
영하의 강추위에 켜고 오래 기다려야 하는 난방과 달리 켜자마자 후끈후끈 뜨거워지는 기분 좋은 난방. 별도의 연료를 구매해서 넣을 필요가 전혀 없고 관리도 쉬운 뮤내추럴히터.
매우 안전합니다.
겨울철 화재 늘 조심스러우셨죠? 뮤 내추럴 히터와 기존 자사 제품에 동시에 종이를 넣어보면 뮤 내추럴 히터에만 불이 붙지 않는 모습 확인. 물을 부어도 지독한 연기가 뿜어져 나오지 않는 획기적인 안전성. 특수 방사 패널로 빛이 없어 눈부심이 없고 시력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 안전한 난로. 우풍이 심한 오래된 주택, 학원, 사무실 등 보조난방이 필요한 곳, 사람이 많이 드나들어 열효율이 떨어지는 식당이나 매점, 매장에서도 깨끗한 환경이 중요한 헬스클럽, 요가학원 등 운동체육 시설에서도 이젠 웰빙 난방, 건강 난방, 열효율 좋은 뮤내추럴 히터로 달라지세요.
겨울 난방의 혁신, 신개념 난방 소재로 열효율이 좋은 뮤내추럴히터. 항균 효과에 음이온까지 팡팡 나오니까 환기가 어려운 겨울철에는 더욱 좋겠죠. 난방도 웰빙 시대, 이젠 따뜻하고 건강한 난방을 누리세요.
핵폭탄급 가격, 놓칠 수 없는 기회. 파격가 24만 8천원, 무이자 할부의 기회까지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지금 전화하셔서 빨리 만나보세요.